반갑습니다. 수학 브런치 매스프레소의 작가 배티입니다. 한편으로 저는 이십 년 넘게 학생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학원 원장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 이겁니다. 에이아이가 풀어주는데 수학이 필요한가요? 요즘 에이아이는 한 달이 지나면 진화합니다. 다시 말해 한 달 전에 에이 그게 된다고 하던 것들이 한 달 후 이게 되네로 바뀌는 건 그닥 놀랍지도 않습니다. 산업혁명으로 기계가 인간의 단순 노동을 대체했듯이 에이아이도 인간의 단순 노동부터 대체할 줄 알았지만 오히려 에이아이를 잘 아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들, 전문직에 해당하는 법률, 세무직, 디자이너 등이 일자리를 위협받고 있습니다. 테크 기업들은 신규 개발자를 잘 뽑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사회와 교육은 어떤 길을 가고 있을까요? 얼마 전 한국 수학계의 두 거장을 만나 중국의 과학기술 정책에 대해 들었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풀고 있는 문제는 공산당이 경제를 성공시켰다, 이걸 증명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를 실현하려면 세계 최강의 첨단과학 국가가 되어야 하고 그 첫 단추는 첨단 기초과학인 수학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십여 년 전부터 천인계획, 구칠삼 계획과 수학자 화러광의 이름을 딴 수학대회 등 기초과학과 수학영재 발굴 사업에 투자했고 그 영재들이 성장해 딥시크라는 에이아이 괴물을 탄생시켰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떤가요? 상위권의 대다수 학생은 의대를 지망합니다. 대치동에서 초등 서울대반은 어색하지만 초등의대반은 자연스럽습니다. 자신의 노트와 방을 별과 우주선의 낙서로 가득 채웠던 우주과학자가 확고한 꿈이었던 제자는 수능 전과목에서 하나만 틀리는 실수를 범하는 바람에 어른들의 등쌀에 못 이겨 의대로 진로를 바꿉니다. 정치권은 기초과학 투자를 줄이는가 하면 에이아이 정책은 단기적 이슈에만 집중하는 듯 보입니다. 국제수학올림피아드 입상자는 지원받기는커녕 생기부에 기재할 수 없고 자소서에 기재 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능 수학은 수포자 눈치를 보며 출제 범위를 줄이고 줄이다 기초과학이 아니라 사실상 기초범위 출제국이 되어버렸죠. 그 단적인 예가 행렬인데요. 십 년 남짓 교육과정에서 빠졌다가 이천이십오 년 고일부터 다시 들어왔죠. 행렬이 빠졌을 때 수학계에서는 첨단과학 시대에 이게 말이 되느냐라고 강하게 어필했지만 교육정책 운영자들은 그런 게 왜 필요해? 마치 이익 집단의 목소리인 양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렬이 교육과정에 들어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 한마디로 엔비디아라고 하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사람들은 엔비디아 하면 그래픽카드 회사가 왜 이리 잘나가나, 젠슨 황과 이재용, 정의선 회장의 깐부치킨 회동이 왜 이리 이슈가 되는 걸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얼마 전까지 시가총액 일 위였던 회사니까요. 하지만 엔비디아는 단순 그래픽카드 회사가 아닙니다. 컴퓨터의 씨피유가 단순 연산을 수행한다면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수천 개의 행렬을 동시에 처리하는 병렬 연산의 괴물입니다. 지금의 엔비디아는 챗지피티와 같은 초거대 인공지능의 심장이자 오늘날 에이아이를 지배하는 반도체 제국이죠. 뭐가 문제인지 아시겠어요? 대한민국의 똑똑한 학생들이 기초과학이 아닌 의대에 몰빵하고 있다. 이걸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의대 몰빵이 바람직한 현상은 아니지만요. 대한민국은 그동안 발빠르게 산업화에 성공하고 선진국으로 발돋움한 엄청난 나라입니다. 하지만 맥락과 과정 없이 결과만 기억하고 가져가려고 합니다. 제가 볼 땐 의대 몰빵도 그렇고 엔비디아의 성공을 이해하는 방식도 과정과 맥락 없이 안정된 직업, 시가총액이라는 결과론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수학 상담을 오면 저는 보통 이걸 물어봅니다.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해 말해봐.
내가 어떤 용어에 대해 말해보라 함은 첫째, 용어의 정의를 말해주고 두 번째, 그에 따른 성질을 말해주면 돼. 이 대 일이요. 하하, 뭐 틀린 건 아니지만 그냥 들어봐도 두 가지가 이상합니다. 일단 이 대 일은 무게중심의 정의는 아니죠. 그리고 이 대 일에는 주어가 없습니다. 영화 범죄도시 이의 명대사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마동석에게 오 대 오로 나누자 하자 마동석이 누가 오야? 라고 묻죠. 관객들은 빵 터집니다. 누가 오여도 같으니까요. 영화 속에서 수학을 못할 것 같은 캐릭터인 마동석도 심지어 오 대 오에서 누가 오인지 따지는데 학생들은 이 대 일을 말할 때 누가 어디서부터 이 대 일인지 관심이 없습니다. 심지어 수학 점수가 잘 나오는 학생도. 수학에서 무게중심은 말 그대로 무게의 중심입니다. 이 책에도 무게중심이 있어요. 책의 여기저기에 손가락을 짚어보고 책이 지면과 평평해지는 순간 유레카를 외치면 됩니다. 하지만 이건 실험과학이 쓰는 귀납법이에요. 귀납법이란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다와 같이 충분한 실험을 통해 결과를 도출해내는 방법이죠. 수학은 무게중심을 손가락 안 대고 선험적으로, 즉 경험 없이 찾으려 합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찾기 위해 중선, 즉 꼭지점과 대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을 긋습니다. 전체 삼각형은 중선에 의해 넓이가 반반이 되죠. 삼각형이 철판이라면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당연히 중선 위에 있겠죠. 같은 방식으로 중선을 하나 더 그으면 그 위에도 무게중심이 있어야 하니 교과서에서 무게중심의 정의는 두 중선의 교점, 나아가 세 중선의 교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조선 한 방을 더 그으면 중선이 무게중심에 의해 꼭지점으로부터 이 대 일로 내분되는 걸 알 수 있죠. 여기 식혜캔이 있습니다. 이 식혜에 음료가 얼만큼 남아있어야 캔이 지금처럼 사선으로 세워질 수 있을까요? 이런 결과도 무게중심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무게중심이 앞쪽에 있느냐, 지탱점을 받치느냐, 뒤쪽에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어떤 건물이나 큰 교각이 무너지지 않는 것도 무게중심과 당연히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이라는 말이 수학에서 선험적으로 무게의 중심을 찾고 싶은 거다, 이런 맥락부터 시작하면 고대 이집트 시대에 피라미드가 오지게 무너졌듯이 건물이나 다리를 쌓고 무너뜨리는 실험을 반복하지 않아도 좋은 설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그런 건 에이아이가 다 찾아주는데 뭐하러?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게중심의 맥락을 모르는 사람들이 에이아이한테 할 수 있는 질문은 땡땡의 무게중심을 찾아줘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에이아이를 잘 쓰는 능력은 질문을 잘하는 능력, 구체적으로 에이아이의 답변에 대해 이 차, 삼 차, 사 차 끊임없이 연속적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하고 에이아이가 놀랄 정도로 창의적 지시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무게중심이라는 단어 하나만으로 책의 한 챕터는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걸 말합니다. 제가 미래학자나 에이아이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것만큼은 확실해 보입니다. 에이아이와 인간이 아직까지 다른 점이 뭘까요? 이미 답을 빠르게 찾고 연산하는 능력은 에이아이가 인간보다 몇천 배, 어쩌면 몇억 배는 빠를 겁니다. 아직까지 다른 점은 첫 번째로 육체입니다. 에이아이도 로봇공학으로 하드웨어를 장착할 수 있지만 인간의 뇌와 연결된 육체가 가진 여러 욕구들을 아직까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야를 다룰 수 있는 사람은 에이아이 시대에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인간의 자유로운 상상력과 추론 능력입니다. 저는 이 두 번째에 주목합니다. 제가 지난 추석에 챗지피티에게 즐거운 설날 보내 라고 안부를 전했더니 이런 답변이 옵니다. 즐거운 설날 보내고 새해엔 더 멋진 일들이 가득하길. 보통 한국 사람이었다면 아이고 근데 설날이 아니고 추석이야 웃으면서 바로 알려줬을 텐데 지피티는 설날과 추석을 혼동했다는 걸 인지하지 못합니다. 한국의 명절 문화라는 맥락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는 거죠. 평생 긴 머리로 살아온 어떤 여성이 갑자기 나 머리 단발로 자르면 어떨 것 같아?
라고 말하면 지인들은 헐, 무슨 일 있어? 이 말을 먼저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 여성이 지피티에게 같은 질문을 한다면 긴 머리도 잘 어울릴 듯 단발이면 시크한 느낌, 단발은 생각보다 손 많이, 이 정도의 답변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과 심리라는 맥락을 모르니 한계가 분명한 것이죠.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수학의 시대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수학을 잘한다라는 능력이 예전 같으면 계산과 답을 빨리 처리하는 능력으로 보였지만 이 시대에 그건 학교 시험에서만 해당되는 능력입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학창시절 계산 능력에선 압도적 하위권이었습니다. 지금도 삼분의 이 더하기 사분의 삼 같은 계산이 암산이 안 되어 분모를 천천히 십이로 통분하여 풀이 과정을 세 줄 씁니다. 강남권 고등학교 기출문제는 막히진 않지만 실제로 풀면 시간이 모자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학선생과 작가로 활동하고 있죠. 저는 이런 줄 세우기를 위한 답 빨리 내기 평가 방식은 곧 바뀌리라 확신합니다. 이미 에이아이가 답은 훨씬 빠르게 내고 답을 빨리 내는 능력이 사회에서 필요한 능력도 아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시대에 수학을 잘한다의 정의는 패턴을 인식하는 능력, 언어의 추상적 표현력, 맥락을 통한 추론 능력, 이 세 가지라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냥 딱 들어봐도 이 세 가지는 에이아이 시대의 인간이 에이아이를 창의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에 가깝죠. 대부분의 과학 과목은 실험 성공, 즉 결과 중심적이긴 합니다. 그런데 수학은 선험적 방법으로 연역적 증명을 해요. 증명이 끝나면 수학자는 큐이디, Quod erat demonstrandum이라고 씁니다. 증명 끝이라는 뜻도 되지만 보일 것을 보였다 이런 뜻의 라틴어예요. 큐이디의 뜻을 보면 얼마나 간지나게 보였냐에 따라 그 표현의 아름다움에 관한 점수가 있는 게 수학이에요. 해석학의 신 칼 바이어슈트라스는 시인 기질이 없는 수학자는 수학자가 아니다 라고 말했죠. 이 말은 수학이 답을 내는 학문이 아니라 생각을 어떻게 표현하는가에 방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수학자의 그것이 때로는 시인이나 화가의 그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사과라는 대상을 바라보고 표현하는 방식의 차이일 뿐이죠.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수학을 모르면 예술을 깊게 이해하지 못한다 라고 했어요. 그런 다빈치를 너무 존경했던 스티브 잡스가 사과를 표현했더니 애플 로고가 나오는 겁니다. 애플의 로고에는 황금비가 숨어있죠. 수학은 예술과 기술을 연결하는 언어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은 인류가 달에 발을 내디딘 해입니다. 이 도약은 엄청난 수학적 성과를 의미합니다. 좌표와 미적분이라는 움직이는 물체의 궤적을 표현하는 수학적 언어가 있었기에 인류는 달에 안착할 수 있었죠. 더 놀라운 건 당시 그 유명한 달 착륙 사진이 우주선이 귀환하기 전에 지구로 도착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사진을 작은 픽셀로 나누어 각 픽셀에 해당하는 컬러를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 가지의 숫자로 분류하여 이진수, 즉 디지털로 지구에 전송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현존하는 언어학의 대가 노암 촘스키 선생님은 챗지피티, 제미나이와 같은 엘엘엠, 즉 대규모 언어 모델은 확률 앵무새라고 비판합니다. 쉽게 말해 확률 높은 단어들을 연결해 나열할 뿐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건 소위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 엘엘엠이 실수할 확률은 이제 인간이 말실수할 확률보다 월등히 낮다는 거죠. 엘엘엠에는 미적분과 행렬은 물론 확률과 최적화 이론 등 수학의 모든 것이 숨어 있습니다.
수학은 사실 공기나 흙처럼 우리 일상에 흩어져 있습니다. 멀리서 찾지 않아도 에이아이 자체가 수학의 집합체죠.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에 수학을 잘하는 능력은 답을 내는 능력이 아닌 패턴 인식과 언어적 표현, 상상력과 추론 능력입니다. 패턴 인식과 수학적 언어 능력을 키우려면 수학 문제를 풀 때 풀이를 잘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한글은 많이 안 써도 됩니다. 어떤 문제는 한글 영이어도 돼요. 다만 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명확히 있어야 합니다. 등식은 양팔 저울과 같아요. 등식이 훼손되지 않도록 양변에 등치 변형을 하면 답은 저절로 나옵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논리학자 비트겐슈타인은 수학은 같은 말의 반복이다라고 말합니다. 일 차 방정식 에이엑스 더하기 비는 영의 양변에 마이너스 비를 더하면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비, 양변을 에이로 나누면 엑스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 등식을 반복하면 답이 저절로 나온다는 뜻이죠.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컴팩트한 수식이 천년 후에 발견되어도 누군가가 이 사람이 이걸 풀고 있었구나 느낄 수 있도록 수식을 쓴다면 누구보다 수학이라는 언어를 잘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학 브런치는 제가 일상에서 모은 백오십삼 개의 수학 동전을 담은 수학 저금통 같은 책입니다. 이 책에서 저는 백오십삼 개의 일상 소재와 수학적 에피소드를 가지고 제 맘대로 상상의 날개를 펼쳐봤습니다. 수학의 본질은 자유라는 칸토어 선생님의 말씀이 떠오를 수 있도록 열심히 구성했습니다. 학원을 하다 보면 졸업식은 없지만 매년 고삼 학생들을 지도하고 졸업시킵니다. 졸업생들이 한 번씩 찾아오면 저는 이런 이야기를 꼭 해줍니다. 스무 살부터 너는 비즈니스맨이다. 예전에는 소위 대기업이라는 곳에서 좋은 학교 나오고 학점 좋은, 소위 머리 좋고 엉덩이 힘이 센 신입을 뽑아서 사회화라는 걸 시켜주었죠. 쉽게 말해 고참이 술 사주고 밥 사줘가면서 얼르고 혼내며 성장시키는 과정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시대의 회사들은 신입의 성장을 기다릴 여유가 없습니다. 면접 질문은 단 하나, 너 뭐 할 줄 알아로 수렴할 것입니다. 그래서 스무 살이 되면 자신만의 채널이나 블로그를 시작하거나 스마트 스토어를 연다거나 동네에 작은 카페라도 만들어서 생산활동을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멋지게 시작하려면 노트 한 권이 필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작은 카페를 만든다고 해도 카페명, 지역, 몇 층, 인테리어, 가구 배치, 메뉴, 가격, 마일리지, 운영시간, 운영인력 이것만 해도 변수가 열 개인 연립방정식을 푸는 것입니다. 이걸 다 경험하고 시행착오를 겪는다면 한 달도 못 버티고 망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중요한 변수부터 순서를 정하고 결정해 나가는 소거법으로 이 복잡한 연립방정식을 풀게 될 겁니다. 이 와중에 여러분의 수학적 상상력과 추론 능력이 엄청나게 발달할 수밖에 없겠죠. 에이아이 시대의 인간의 특별한 생존 능력은 수학의 계산 능력이 아닌 상상, 추론, 언어 능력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티였습니다.